노바소닉 dual ionizer 수소 살균기. 물만 가지고 살균수를 만들어내는 혁신적인 살균수 제조기. 노바소닉 수소 이온 전해수 살균기. 강력하고 효과적인 살균 가전이에요. 오직 물만 사용해도 강력한 수소 이온 차 염소 산수를 제조할 수 있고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 후 물로 환원되어 돌아가 안전해요. 강한 탈취력으로 냄새 제거가 가능해요. 아기 용품에도 사용 가능한 안전성. 살균수로 세척 후 보관한 야채들이 다른 야채들에 비해 보관기간이 두 배 이상 신선하게 유지되면서도 늘어나요. 상추, 파프리카, 토마토 등 야채 겉면의 바이러스와 유해 물질을 완전히 제거하면서 신선한 상태로 유지.
Anywhere you wanna go. I will go. Anywhere you
노바소닉 살균수 제조기는 국가공인인증 시험기관의 탈취, 살균과 안전성 테스트에서 구십구 퍼센트의 탈취 살균력과 구십구 퍼센트의 안전성을 입증받았습니다. 순수한 물로만 강력한 수소이온 차염소산수를 제조할 수 있으며 사용 후에 잔류 물질 걱정 없이 원래 상태의 물로 환원되어 돌아갑니다. 농약이 많은 과일을 세척해 보았어요. 그리고 고양이들 물건에 뿌리니 탈취 효과도 좋았어요. 공기 중에 뿌리면 집 냄새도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정제소금을 계량 스푼으로 물 일 리터당 일 그램씩 넣어서 노바소닉을 작동해 주시면 더욱 강력한 살균 탈취 효과를 느끼실 수 있는 천연 락스를 제조할 수 있습니다.